편한 학원인데 편한 대학 간다. 진짜. 알겠어. 이렇게 편하게 공부하면 편한 대학 가. 자, n equal 1에서 6까지. 그 다음 x의 제곱에 플러스 얼마 돼 있다? x분의 2 n제곱. 됐죠? 숙제가 적은 이유가 뭐겠어? 숙제가 적은 이유가 고민해오란 소리거든. 근데 그걸 한 번도 안 풀어오면 그건 말이 안 되지. 자, 여기서 얘를 뭐를 구하라? 상수항 구하라 했어. 그쵸? 그럼 얘가 시그마 의미 그대로 가면은 1, 2, 3, 4 집어넣어가지고 계산을 해보는 거야. 맞지? 정 이해가 안 가는 사람은 한번 쭉 써봐가지고 <laughs> 해보시면 돼. 알겠지? 그럼 나는 이제 바로 얘를 보고 일반화해서 바로 갈 거니까. 그럼 얘가 R인 상황을 한번 해보잔 말이야. 우리가 배웠죠? 이항정리의 일반항. 그죠? 조심해야 되는 거는 이항정리 할 때는, 수열할 때는 일반항이 어디부터 시작했어? 1항부터 시작했잖아. 그럼 얘 때는 R이 얼마부터 시작한다? 0부터 시작을 했단 말이야. 그쵸? 그거 조심을 하셔야 되고, 지금 이게 지금 대화가 안 되면은 빨리 그 강의 클라우드 있는 거 들어야 된다니까. 이항정리를. 그죠? 전부 다 근데 아주 뭐 처음 보는 문제니까. 자, 그래서 얘 보면은 어떻게 한다? N, 그쵸? 일반항을 적어요. 일반항을 적으면은 N, C, R이죠? 그러다 곱하기 얼마? X 제곱에 R승 곱하기 X분의 2에 N-R승이 얘를 대표하는 항이야. 그지? 근데 여기서 나는 이제 개수 따지고, 즉 숫자부 따지고 문자부 이렇게 따지라 했잖아. 그러면 개수부, 숫자부를 갖다 내주면은 여긴 숫자가 없고 여기 숫자 있죠.
네.
그럼 얘가 얼마 나가? 2에 얼마가 되고 equal 2에 n-r승 곱하기 ncr 됐죠?
아니, 네.
이게 숫자부고, 그럼 얘가 뒤에가 문자부 아니야?
네.
그럼 문자부를 잠깐만 여기에서 얘 계산한 걸 여기다 잠깐 써보면, 그쵸? x의 2r승 되고 곱하기 x의 뒤에 거 얼마 됩니까? 마이너스 n 플러스 r승 되죠?
네.
그럼 한꺼번에 쓰면은 x에 얼마 되겠어요? 3r 마이너스 n승 이렇게 되죠.
네.
그죠? 그럼 거기서 나는 이제 상수항을 찾거든? 그럼 상수항이 찾는 건 얘가 몇 승 돼야 돼? 0승 돼야 되죠? 그치? 0승 돼야 되죠? 그러니까 얘가 3r 마이너스 n equal 0이 돼야 돼. 근데 지금 여기에 있는 이 n이라고 하는 것은 시그마 의미에 따라서 얼마부터 얼마까지? 1, 2, 3, 4, 5, 6이 들어간다는 소리거든. 그치? 그럼 얘가 1 될 때, 2 될 때, 3 될 때, 4 될 때, 5 될 때, 6 될 때 이 말 아니에요. 그럼 얘가 r이라고 하는 것도 0을 포함한 정수죠. 자연수죠. 그러니까 0을 포함한 자연수죠. 그치? 그럼 어떻게 돼요? <clears throat> 1일 때는 안 나오죠. r이 3분의 1 돼야 되니까.
네.
재영아. 그죠? 얘 안 되고 안 되고 얘 안 되고 안 되는 거예요.
상황.
여기에서는 뭐가 안 된다? 상수항이 나올 수 없다는 소리예요. 예를 들자면 얘가 n이 1일 때는 X제곱에 플러스 x분의 2에 1승 해봐야 상수항이란 건 존재하지 않는다는 소리야, 그치? <clears throat> 그럼 얘 때와 얘 때 두 번 이제 뭐가 존재한다? 상수항이 존재한다는 소리 아닙니까? 그럼 이제 뭐 case by case 나누는 거죠. 그럼 n이 얼마일 때? 3일 때요. 그럼 n이 3일 때는 r은 얼마 돼야 돼요? 1이 돼야 되죠. 그럼 그때 이 숫자부는 얘가 숫자부 아니야. 얘가 상수항이 되는 거지? 그럼 여기다 대입하면 되는 거지. 이게 뭐 쉽잖아. 그럼 얼마? 2에 얼마? 3 마이너스니까 제곱이죠. 거기다 곱하기 3 combination 1 되니까 얘는 얼마냐? 4, 3, 12 이렇게 상수항이 나오고요. 두 번째는 이제 n이 얼마일 때? 6일 때죠. 그럼 n이 6이고 r이 얼마일 때다? n이 6 집어넣으니까 r은 2일 때죠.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? 2에 n-r승 4제곱, 그죠? 그 다음 곱하기 얘는 얼마 돼야 된다? 6 combination 2. 이게 답인 거죠. 그지? 그럼 2의 4승이면은 16이 되고 곱하기 6, 5, 30에 15가 되니까 16 곱하기 15 하면 225에다가 15를 하나 더 더하면 240입니까?
네. 네.
와, 나 뭐 했다. 그죠? 그럼 두 개 더하면은 답이 얼마입니까?
6.
252. 요렇게 답을 구하면 된다. 이해 갔죠?
네.
6회가 다시 숙제야.